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로스트소드 최근 카드 티어가 좀 변화가 생겨서 관련된 이야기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신캐도 나오고 하면서 이제 티어에 좀 변화가 생겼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1tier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점에서 이제 1tier는 어떤 카드가 있냐? 우선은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카르페디엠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너무 좀 사기적이에요. 성능 자체가 공격 감소, 이게 디버프로 먹이는 것 자체가 너무 전투 때 이득이 많이 되기 때문에 꼭 있어야 되는 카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 이제 1tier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옆에 있는 이제 니리스의 카드도 이제 1tier죠. 아시는 것처럼 요거는 치명타 저항 확률을 이제 감소시키게 됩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이유는 아시죠? 상대방의 이제 치명타 저항 확률을 이제 감소시켜서 우리의 이제 치명타가 더 이제 잘 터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제 우리가 치명타가 그렇게 이제 확률이 높지 않더라도 요걸 끼게 되면 상대방이 치명타 저항 확률이 이제 낮아지면서 치명타가 잘 터지게끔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데미지를 이제 많이 넣는데 큰 도움을 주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필요로 하는 그런 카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월화건무도 여전히 이제 1tier로서 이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치명타 확률 증가도 있고 아무래도 이게 반격이 이제 유용하죠. 여러 가지 이제 컨텐츠에서 특히나 이제 공속 빠른 보스 잡을 때 요거만 하나 넣어줘 완전 이제 개꿀 빨죠. 그만큼 이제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이제 여전히 사랑을 받고 있는 이제 그런 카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멀린의 카드도 당연히 좋죠. 이제 마명 치명타 확률 올려주는 것도 있고 자체적으로 이제 공격력이 이제 36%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이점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여전히 인기가 많은 그런 이제 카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이제 신캐 카드 좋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신캐 카드도 1tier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이제 신캐 이번에 나온 카드가 1tier예요? 이거 별로지 않아요? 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요즘에 이제 메타가 이제 대부분이 이제 유저들이 이제 갤러헤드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갤러헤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근딜러잖아요. 근딜러에 이제 맞는 어떻게 보면 카드가 그렇게까지 많이 있진 않았었어요. 사실 이제 몸빵 카드를 넣는 경우도 있지만 몸빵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갤러헤드 조금 이제 딜을 넣어줄 필요가 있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치명타 확률 증가로 인해서 조금 딜을 넣는데도 역할을 하고, 이게 이제 고기, 이게 이제 고트죠. 왜냐면 공격력 증가 버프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 멀린하고 중첩이 돼요? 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멀린 버프와 중첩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멀린 카드 끼고 그 다음에 이제 신캐 이제 카드 끼게 되면은 요게 이제 공격력이 중첩으로 해가지고 더 많이 퍼센테이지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 게임은 아시겠지만 공격력 수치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치명타, 그리고 이제 치명타 피증인데, 그만큼 공격력 증가로 인해서 이제 데미지 개수 자체가 많이 올라가는 게임이라서 공격력이 중요한데, 앞열의 갤러이드가 이걸 껴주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제 공증을 이제 두 가지 버프를 이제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별로이지 않을까, 그냥 멀린 카드 끼면 될 것 같은데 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다가 결과적으로 이 공증이 이제 중첩이 되면서, 저도 처음에는 저게 중첩이 안 된 줄 알고 좀 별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중첩이 이제 되면서 이제 확실히 효과가 좋다라는 이제 이야기가 있고, 저 또한 이제 사용해보니까 확실히 딜이 확 올라가는 걸 좀 체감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요 카드도 이제 요즘에 이제 1tier로 이제 평가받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으로 이제 뭐 1.5tier로는 뭐 요런 장미의 벚꽃이라든지, 또는 이제 뭐 점장의 품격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이런 광기라든지, 아니면 복수의 눈이라든지, 또는 이제 여전히 몸빵 할 때 이제 좋은 뭐 존신계약 정도가 이제 사용이 되고 있는, 그리고 이제 뭐 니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둠의 미소 요거 이제 끼면 좋은데, 어둠의 미소 같은 경우에 사실 컨텐츠에 따라 좀 달라요. 그러니까 쫄 보스, 쫄이 많이 나오는 이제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 요 카드가 좋은데, 실제적으로 이제 보스를 잡을 때는 이 카드가 필요가 없죠. 그래서 뭐 점장 카드 끼는 경우도 있고, 요거 많이 끼죠. 요거를 이제 끼는 경우도 있고, 상황에 따라 좀 뭐 달라지긴 하는데, 아무튼간에 요런 이제 카드들이 이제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공명 카드도 티어가 조금 바뀌어가지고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